사실 크리스마스 하이라이트는 여러분 크리스마스 당일이 아니라 어젯밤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. 자, 여러분들은 어느 날이 더 설레시나요? 자, 1번 크리스마스 이브, 2번 크리스마스 당일.
어머, 이건 꼭 해야 해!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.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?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. 오차범위 20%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. 어때? 어렵지 않지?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. 지금 바로 참여해 보.
아, 이것도 약간 세대별로 좀 나뉠 것 같아. 이게 또 약간 좀 어른의 대화일 수 있는데 이게 약간 그렇죠. 그 커플 때는 좀 설레요. <laughs> 크리스마스 이브가 유독 설레더라고. 크리스마스 이브가 이렇게 뭔가 설레요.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. 하여튼 이제 10대 분들은, 그리고 이제 20대 이상은 대충 알아먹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막 크리스마스 이브 날 유독 막 이렇게 그래요. 하여튼 더 이상 <laughs> 네, 말을 여러분들 대충 뭐 알아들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좋아요. 크리스마스 당일날도 이제 설레기도 하죠. 왜냐하면 당일날 이제 가족끼리 보내신 분들 가족끼리 여행 가기도 하고, 맞죠? 그리고 막 선물 받는 게 설레기도 하고. 근데 이브 날 더 설레는 거는 다음날 또 선물 받는다는 입장에 설레기도 하고, 또 내일 쉰다 생각하니까 괜히 설레고, 또 이브 날 보면 어제도 막 홍대나 이쪽은 바글바글 하더라고. 사람들이 막 그때부터 막 아주 내일 쉬니까 쉬는 마음으로, 우리가 실은 원래 쉬는 날보다 쉬는 날 전이 더 설레잖아요. 방학보다 방학 전, 방학, 드디어 내일 방학이다. 이게 설레는 거거든요, 이렇게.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 이브가 더 설레지 않을까라 생각하면서 한 65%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. 아, 여러분들의 생각하는, 여러분들 다 어디 더 몰랬을지 이브일까요? 네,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와인 한 잔, 소주 한 잔은 먹을 수 있으니 <laughs> 설렘. 와인 한 잔 먹고 소주, 그냥 스스로 뱃속에서 폭탄주를 하시네요. 우리 대전 화이팅님은. 네. <laughs> 와인 한 잔까지 괜찮다가 <laughs> 크리스마스 이브 아니죠. 이브에 오지 않죠. 크리스마스 날 오시죠. 예, 크리스마스 이브 날 오시지 않고 크리스마스 날 오십니다. 네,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? 네. 이브지 않을까? 이브. 그렇죠. 설레면 이브지. 70. 근데 좋습니다. 바로 한번 성별 확인해 볼게요. 네, 좋습니다. 이브가 확실히, 야, 아, 근데 이건 너무 압도적. 이브가 더 설레지. 자, 세대별로도 압도적일 것 같은데 한번 봐볼게요. 30대, 20대, 20대, 30대 무슨 생각, 아, 선물 받은 나이는 지났는데 어떤 생각을 하길래 설레, 좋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40대, 우리 연세가 있으신 우리 형님들께서, 누님들께서도, 그렇군요. 이브가 더. 근데 실은 원래 그 전날에도 설레죠. 당일보다, 맞죠? 또 당일날은 내일부터 또 일 나가야 되니까 그게 힘든 거죠. 맞죠? 예, 좋습니다.